Hello everyone, 박상효입니다. 자, 우리는 있을 법하지 않은 일들 얘기할 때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 이런 표현을 하는데요. 음, 영어에서는 이런 비슷한 표현 없을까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오늘 표현이 바로 우리식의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자, 먼저 한번 표현 살펴보세요.
When pigs fly. When pigs fly.
영어에서는요, 돼지가 날면 이라는 말로 정말 그런 일은 일어날 법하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즉, when pigs fly 이렇게 얘기하면요, it will never happen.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는다. 예, 돼지가 날 수가 없으니까요. 또는 난 결코 그런 일 하지 않을 거야. I will never do it. 자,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 표현 우리가 음, 상황에 맞추어서 문장으로 이야기해봐야겠죠. 자, 대화문으로 한번 먼저 얘기해보죠. 음, 우리 뭐 야구라든가 축구라든가 어떤 경기 같은 거 보거나 또는 어떤 경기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음, 어, 걔네가 이길까? 이런 예상하는 질문 같은 거 해볼 수 있을 거예요. Do you think they will win the game? Do you think they will win the game? 네 생각엔 걔네가 이길 것 같니? 음, 이때 여러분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음, 절대 이길 리가 없는, 정말 정말 이길 가능성이 없다고 할 때 이렇게 반어법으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Sure, when pigs fly. Sure, when pigs fly. 물론이지. 돼지가 하늘을 날면. 해가 서쪽에서 뜬다면 물론 이기겠지. 이런 말입니다. 즉, 이길 가능성 없다라는 말이 되겠죠. 또 이렇게 돼볼까요? 음, 물건 같은 거 뭐 사라고 자꾸 자꾸 강요를 하는 거예요. 네. 아, 나 절대 안 살 거라니까요. 아이, 뭐 해가 서쪽에서 뜨면 모를까. 토끼 뿔나면 살까. <laughs> 자, 우리말에 또 다른 표현, 토끼 뿔나면 이런 말도 하는데 영어에선 돼지가 날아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I'll buy it when pigs fly. I'll buy it when pigs fly. 내가 그거를 사는 일은 아마 해가 서쪽에나 떠야 될 거다. 결코 그거 살 일 없다. 라는 말이 되겠죠. 또 음, 이런 말도 가능하겠네요. She hates cold weather. 걔는요, 추운 날씨 정말 싫어해요. 그래서 아마 걔가 추운 알래스카 쪽으로 휴가를 간다는 건 뭐 거의 있을, 어, 있을 가능성이 없죠. 뭐 해가 서쪽에나 뜬다면 모를까나. She will go on a vacation in Alaska when pigs fly. She will go on a vacation in Alaska when pigs fly. 자, 어떤가요? When pigs fly라는 말이 어떤 경우에 쓰일 수 있는지, 어떻게 문장에 연결될 수 있는지 이해가 가셨나요? 자, 그럼 이제 원어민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이 한번 따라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Do you think they will win the game?
Sure, when pigs fly.
I'll buy it when pigs fly.
She hates cold weather. She will go on a vacation in Alaska when pigs fly.
여러분 어떤가요? 우리 영어 공부하는 길이 참 어떨 때는 힘들고 어려울 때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 절대 포기 안 하실 거죠? 포기를 한다면 그땐 아마 해가 서쪽에서 뜨는 걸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I will give up when pigs fly. 돼지가 하늘을 날면 그때 포기하겠다. 즉, 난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되겠죠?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포기하는 날은 오로지 돼지가 하늘을 날 때뿐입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Bye everyone.